가 있어서 그럼.
380은 소시지 포함인가?
안녕하세요. 일본 오사카에 살고 있는 돈나무 엄마입니다. 오늘은 일본 오사카 시내에 나와봤어요. 이곳은 뚱카롱 전문점인데요.
그하고 이거
동경, 오사카, 고베 등 다양한 지점이 있는 유명한 체인점 마카롱집입니다.
요구르트 하나 먹어봐.
2, 3년 전부터 뚱카롱이 정말 인기가 많아지면서 체인점이 많이 생겼어요.
380은 소시지 포함인가? 안 팔래.
저는 레몬 요구르트 맛 뚱카롱을 시켜봤어요. 크림 맛도 진하고 마카롱도 쫀득해서 정말 맛있네요.
うん。ヨーグルトの味がしっかりしてる。
이곳은 남바 파르코라는 곳인데요. 지하에는 다양한 음식점들이 정말 많아요.
바뀌었나
어,
신사이바시 네온 쇼쿠도가이라고 지하상가 같은 곳이에요.
그럴 것 같다.
음.
다 이런 데
신사이바시까지 와서 한 곳에서만 머무는 건 좀 아깝죠? 신사이바시 파르코 지하에 오시면 다양한 음식점들을 즐길 수가 있어요.
뛰어가지고
도쿄는 원래 우메다 쪽에 많아. 우와, 여기 와인바.
다양한 컨셉의 가게들이 정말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누구든 좋아할 가게가 꼭 하나씩은 생길 거예요.
런치가 어떻게 너무 런치 같다.
어,
많이 바뀌었네.
어. 이런 거 스테이키 란치 500, 900엔.
이자카야 같은 느낌 아니면 오코노미야키 같은 것도 먹을 수 있으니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사라미 스테이크랑
각기, 각기.
각기 좋아. 각기 좋아.
네.
바뀌었네. 완전 저기로 한국 하면서 카레 참 소금이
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겠구나.
그 사이에 한국 가게도 있네요.
여기는 없어.
여기에는 한국 치킨이나 파전 같은 음식들도 많이 파네요.
옆에 완전히 이렇게 두니까 컵홀더도 주고. 여기 거짓말인데 저기 있느냐?
컵홀더가 있어서 그럼.
컵홀더가.
이곳은 다른 곳인데요. 오사카 시내에 다이마루라는 백화점이 있어요. 가을 카페로 유명한 카페드 파리스도 생겼네요.
비즈니스 관계 같아.
저희는 오늘 오레노 프렌치라는 곳에 왔어요.
사람 많아. 저녁에 비싸서. Fresh 그 연어 salmon
오레노라는 뜻은 남자가 말하는 나라는 뜻인데요. 좀 허세는 아닌데 내가 말이야 막 자신감 있는 내가 만든 그런 뜻으로 일본 젊은 층에 많이 인기가 있는 가게예요.
ポテトサラダになっております。滑ら かポテトサラダ の方は横につ いてあるスプーンですくっていただいて、ポテトチップスにつけてから一緒にお召し上がりくだ さい。
오레노 시리즈가 정말 많아서 오레노 빵이야, 내가 만든 빵집,
ポテトサラダなんですけど、で、こちらのスプーンですくっていただいて、この上のポテトチップスにつける際は
何が
오레노
ご愛用ください。
おかわり。
パンの方です。
이탈리안, 내가 만든
パン。
はい。
이탈리안 같은 느낌으로 체인점이 많이 생겼어요.
うん。柔らかく美味しい。
가격 대비 저렴한 가게라서 커플들의 데이트 코스로도 인기가 많아요.
うんうん。
滑らか。ポテト아닌 것 같다.
そうそう。生クリーム하고混ぜた。ちょうどいいよな。両デッキには。잘 나오네. ステーキだけで2000何ぼするね。 젤라또?
일본 여행 오실 때 오사카 시내에서도 꼭 즐겨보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